자, 이 꽃에 대해서 아시는 분 있습니까? 이 꽃에 대해서 아시는 분. 과연 이 꽃이 무엇일까요? 빨간 꽃입니다. 일단은 저는 압니다. 저는 이 꽃이 뭔가 압니다. 이 꽃이, 이 꽃이 과연 무엇일까요? 자, 뿌리가 이렇습니다. 뿌리가 뿌리가 이렇고, 자, 여기 요래 피 있습니다. 요래. 이 꽃이 과연 무엇일까요? 아시는 분은 댓글 달아주시면, 과연 내가 댓글 달아주면 뭘 드릴까요? 자, 이 꽃이 무엇일까요? 자, 이거는 우리가 옛날에 엉클, 엉겅, 엉겅퀴가, 엉겅퀴. 내가 알고 있는 엉겅퀴고, 자, 여기, 요 꽃이 무엇일까요? 알아맞혀 보세요. 요 꽃이. 요 꽃이, 야, 이거 꽃이 뭘까요? 궁금하지요? 저는 알거든요. 한번 알아맞혀 보세요. 꽃이. 자, 이 꽃이 무엇인가요?